자, 오, 잔다. 어, 조용히 지나가야겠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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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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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어휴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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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등산 갑니다. 등산.
등산 가면 안 돼.
어, 안 되지 안 되지. 너는 그냥 되지.
등산은 왜 안 돼요?
너 등산 가면 발에 흙 잔뜩 묻혀올 거 아니야? 그러면 계단에 흙 떨어져요.
어, 떨어져 떨어져. 야, 쟤한테서 떨어져. 응.
아이 참. 아, 제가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발 탁 탁 탁 털고 들어가면 되잖아요.
탁탁탁 터는 건 난 모르겠고 너 등산 가면 산이 네 몸무게 못 이기고 산사태나.
몰라 몰라. 그렇지 그렇지. 네가 산타면 산사태, 네가 좋아하는 고기는 아롱사태, 네 얼굴은 비상사태.
뭐
아, 비요 비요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자꾸. 아이, 그럼 제가 조심히 살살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
살살 올라가는 건 난 모르겠고 안 된다고.
몰라 몰라 몰라.
너 한 시간 동안 땀 뻘뻘 흘리면서 등산하다가 계곡 보고 신나서 달려가서 등목하려고 웃통 벗고 엎드리는 순간 아!
왜요?
등드름. 아, 상상했어.
뭘 상상해?
아, 저리가 들어.
아, 왜 상상을 해요?
아, 들어.
아, 나 등드름 없어요.
없는 건 난 모르겠고 어?
몰라 몰라 몰라.
흙 떨어뜨리면 위험해. 안 돼.
아니, 흙이 뭐가 위험해요?
엄청 위험하지.
아니, 그럼 내가 계단에다 흙 좀 흘렸다고 그 위기 탈출 넘버원에서 찾아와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계단을 오르던 송모 씨, 흙을 밟고 미끄러지는데 쾅! 사망!
어?
고향 생각에 흙냄새가 맡고 싶다던 할아버지, 계단에서 흙냄새를 맡는데 쾅! 코가 막혀 사망!
어?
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이 결혼은 절대로 안 된다던 아버지, 쾅! 흙 들어가서 사망!
어?
그때 옆을 지나가던 백세 할아버지, 어이, 다들 왜 죽은겨? 아주 그냥 궁금해 죽겠네. 간다! 아하! 안돼! 안돼! 쾅! 드디어 사망.
너 도라이니?
난 도라이도 사망.
뭐 도라이도 사망이야.
다 사망. 다 죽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뭔 소리? 아,
그만들 좀 해요.
그만 좀 그만 좀 해.
내가 이걸 보려고 오늘 내일 하면서 백세 동안 산 줄 알아?
아, 할아버지 저 가만히 좀 계셔보세요. 아니, 아저씨.
아니, 그게 안 된다잖아.
아이, 싸우지 말라니까 왜 이렇게 싸우는겨?
아니, 아저씨가 먼저 이상.
내가 몇 번
싸우지
아, 왜
얘기해.
마.
몇 번 얘기해.
쳐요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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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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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이고 턱이요. 턱 아파 죽겠네. 아니 아니 아니야, 나 턱 안 아파. 어, 내가 턱이 얼마나 단단한데. 남들은 아침에 주스 먹을 때 믹서기에 갈아 먹잖아. 난 턱으로 해. 응? 아무렇지 않게 난 턱으로 이런 거 다 갖다 놔지.
오, 턱으로?
턱으로 갖다 가지고.
어, 어, 뭐야? 어, 어, 사.
여보, 어? 이뿐만 아니야. 사과도 어? 나는 칼로 안 해. 다 턱으로 이렇게 편하게 그냥.
오, 오,
어, 이뿐만 후르츠캔도 이런 것도 그냥.
오, 오, 오.
어!
바지!
어, 어.
바지! 가! 가! 잘 가!
이야, 저 할아버지는 어쩜 저렇게 과일을 잘 짜셔?
이 과일을 짜지 않았으면 이 과일이 제사상에 올랐을 거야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예요?
무슨 소린지 난 모르겠고
몰라 몰라.
아이고 이무일이.
등산 가면 안 된다고. 아이고 이성동이, 아 이성동이 어제는 자네 덕분에 아주 잘 마셨어.
아이고 그래. 어. 아 무슨 소리야? 자네 덕분에 내가 잘 마셨지.
아이 자네 덕분이지.
아 자네 덕분이라니까.
아직 계산이 안 됐어. 서로한테 미루고 있는 거야.
응, 그럼 그렇고 어디가?
아 내가 요즘 갱년기가 왔는지 기력이 없어요.
응, 어, 어.
등산 좀 갈라고.
응당 맞는 말이야. 갱년기에 등산이 최고지.
그럼 그럼.
어, 잘 다녀와.
고마워.
어.
응. 수고.
뭐예요 이게? 아, 왜 저 사람만 되고 나는 안 되냐고요?
뭐가? 쟤는 갱년기 왔대잖아. 그럼 너도 가서 갱년기 걸려와.
아니, 내 나이가 몇인데 벌써 갱년기가 옵니까?
나이 안 돼 그러면.
아, 아저씨, 우리 이렇게 계속 화만 내지 말고 좀 웃으면서 얘기를 좀 해봅시다. 아, 웃어보세요.
뭐?
웃으면 좋잖아요. <laughs> 아, 웃으면 잘생겼는데. <laughs> 좋잖아요. 아, 아저씨 혹시 식사하셨어요?
어, 나 짜장면 먹었어, 짜장면.
아, 짜장면.
어, 어, 어.
아, 이거 이거 또 여기 앞집 여기서 시켜 드셨구나.
어, 왜, 왜, 왜?
여기 말고 저 뒤에 새로 생긴 데도 시켜 드세요.
어. 왜, 왜?
여기 음식도 맛도 없고 단무지 그거 재활용하는 것 같아.
어, 어. 어.
아주 이런 데는 아예 시켜 먹질 말아야 돼요. 안 그래요?
우리 아들 가게야.
<laughs>
얘 또 망했네.
아, 그러면은 저 어, 제가 선물 드려야겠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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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<laughs> 자, 이게 팔찌인데요.
어, 어, 어.
자, 이거 아저씨 가지세요.
아니, 나 팔찌 좋은 거 있어, 이렇게.
아, 이거 차시라니까.
왜, 왜, 왜?
요새 누가 이런 걸 찹니까? 아이고 지금.
아버지 유품이야.
<laughs>
이제서야 진짜 보내드리네.
그런 게 아닌데.
안 돼.
아이씨. 아, 그럼 어떡하라고요? 나 등산 가려고 계획 다 짜놨는데.
그렇게 등산 가고 싶어?
왜?
아, 그럼 진작에 그렇게 얘기를 하지.
왜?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등산 가.
어, 감사합니다.
벗드 더러워질 수 있으니까 계속 씻으면서 갔다 와.
아, 진짜. 세상에 등산 한번 가려고 계속 씻으면서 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아, 그럼 안 돼.
아이고 이무일이.
아이고, 이성동이.
아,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게, 이게
아이고 이무일이.
아이고, 이성동이.
무슨 일이야.
아이고 이무일이.
아유, 어디 가는 거야?
다 등산 가.
어?
등산 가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. 이게 인간적인 도리 아니야?
응당 맞는 말이야.
그럼 그럼.
어, 봤지? 너도 빨리 씻으면서 갔다 와.
아니, 씻으면서 이러고 어떻게 가요?
내가 말하잖아.
이러고 어떻게 살아?
아이 그만 좀 해.
어떻게.
그만 좀 하라고.
몇 번 얘기하잖아. 어?
언제까지 싸울 거요? 아 그래 싸워라 싸워. 아이 신경도 안 써야지. 내가 맨날 신경. 어, 뭐야 이거 왜 이래?
뭐요?
안 꽂혀 죽겠네.
뭐요? 뭐가 뭐야?
아니야 아니야 잘 꽂혀. 어? 아니 이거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꽂히면 될 거를. 어? 이렇게 간단한 거를. 어? 나는 날라오는 과일도 포크로 딱 꽂혀서 잡을 수 있어.
어?
좋았어.
오, 오, 오.
자, 자 사과 가자.
어? 저, 오, 오, 저.
자,
오, 오, 오.
앨범 아니야? 어? 토마토.
저, 저.
토마토.
어?
이번에 키위 던져봐.
어?
아이 키위는, 아이 잠깐만 잠깐만.
어?
형님 이거 입으로도 받을 수 있잖아요.
어?
내가? 입으로 받는다고 키위를?
어.
아니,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어?
오, 오, 이걸.
아!
자, 어.
아, 진짜! 뭐야, 뭐? 하나 더! 하나 더! 방울토마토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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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울토마토.
방울토마토! 자, 방울토마토!
왜 이렇게 다들 고집불통이세요? 아유, 아, 아저씨 저 지금 회사에서 이틀 밤 꼴딱 밤샜어요.
아, 어디 갔다 와? 아, 피곤하겠네.
아, 네, 아, 빨리 올라와서 자야죠.
어, 어.
네, 수고하세요. 누가? 예, 여보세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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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전화, 왜요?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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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자면 안 돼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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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내게 도움이 안 돼.
와, 이제 하다 하다가 진짜, 아니, 잠은 또 왜 안 돼요?
너 지금 엄청 피곤하다며.
예.
그럼 너 지금 잠들면은 아파트 시끄럽게 코 드렁 드렁 골 거 아니야.
그렇지 그렇지. 드르렁 대 드르렁 대 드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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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.
뭐야? 아니, 코 안 곱니다.
안 그런 건 난 모르겠고 안 된다고.
몰라 몰라.
정 자고 싶으면 안 피곤하게 다른 데 가서 좀 자다 와.
자다와 자다와.
아, 딴 데 가서 좀 자다 오라고요?
그래.
아, 아저씨 진짜 이러다가 나 내일 회사 가갖고 일하다가 꾸벅꾸벅 졸면은 아저씨가 책임질 거예요?
책임은 난 모르겠고 집에선 잠들면 안 돼.
몰라 몰라 몰라. 그렇지 그렇지. 잠들면 안 돼 잠들면 안 돼 잠들면 안 되고 겉멋도 들면 안 되고 말하는데 껴들면 안 되고 넌 얼굴을 들면 안 돼. 사람들이 놀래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? 왜 놀래요?
왜 놀래는지 난 모르겠고 안 된다고.
아, 진짜.
너 코 골면서 자면 이상한 소리 나는 무서운 아파트 있다고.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취재 나와.
취재 나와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러면은 의문의 소리가 들린다는 한 통의 제보 전화. 저희는 경비 아저씨와 인터뷰를 시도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저희가 오 분 동안 들은 소리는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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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였습니다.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래서 말입니다. 그러므로 말입니다.
너 도라이니?
도라이가 말입니다.
뭘 도라이가 말입니다야.
도라이, 아니 아저씨가 먼저 그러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무슨 죄질하고 뭐 말도 안
무슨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그만들 좀요.
되는 소리 하니까 그런 거예요.
뭔 소리 하는 거야.
내가 이 꼴 보려고 오늘 내일 하면서 백세 동안 산 줄 알아?
아, 진짜.
아, 왜 또 싸우는겨?
아니 할아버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퇴근하고서 오는데 이 아저씨가 못 들어가게 막잖아요.
잠깐 잠깐. 아, 왜 이렇게 급하게 얘기하는겨? 아주 그냥 나도 급해 죽겠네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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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나 원래 급한 사람이야. 내가 얼마 급한데. 난 말이야, 노인정 갈 때도 십 초 만에 옷 입고 가. 아주 급한 사람이야. 봐봐. 어? 내가 바로바로 급하게. 어? 아, 알았어. 자, 출근한다고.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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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
우와!
아, 수도집을 들어줘. 어제 하하, 잠깐만.
우와! 우와!
우와! 아니 저 할아버지는 무슨 옷을 저렇게 훅 입으셔?
옷을 훅 입지 않았으면 한 방에 훅 갔을 거야.
뭐, 이게 무슨 소리예요?
무슨 소린지 모르겠고, 아이 자면 안 된다고 몇 번
아이고
아 진짜 그거 왜 안 돼?
얘기해. 아이고 이성동이.
임우일이.
어.
아, 어제는 오랜만에 한 게임 좋았어.
어.
엄청 빠르던데.
아 자네도 빠르던데 옛날 실력 죽지 않았어.
남의 집 벨 누르고 튄 거야. 십 년 동안 한 집만 누른다고.
어, 어. 그런 걸 그 어디가?
아, 회사 일 그만두고 복권 사가지고 가는 길이야.
어. 어?
이제 돼지 꿈만 꾸면 돼.
어 그래?
음, 몸이 피곤해야지 꿈도 잘 꾼다길래 삼 일 동안 잠도 안 잤어.
어. 응당 맞는 말이야.
아, 그럼 그럼.
복권을 샀으면 무조건 자야지. 어, 가, 가, 가.
고마워 고마워.
음.
음. 수고.
뭐해요 이게? 아 왜 저 사람만 되고 난 안 되냐고요?
뭐가? 쟤는 회사 때려치고 복권 사왔대잖아. 그럼 너도 가서 회사 때려치고 복권 사와. 그럼 내가 자게 해줄게.
아 진짜 아니 무슨 잠 한 번 자려고 회사까지 때려치고 진짜.
아이, 안 돼.
아 아저씨 우리 이렇게 화만 내지 말고 좀 음. 웃으면서 좀 얘기를 해봅시다. 아이 좋잖아요.
맞아.
웃어보세요. 하하하하. 웃으면 잘생겼어요. <laughs> 아이 좋잖아요.
아이, 그래?
못생겼.
아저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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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평생 전세만 사시다가 이번에 드디어 이사하신다면서요?
아하. 어. 어, 어떻게 알았어?
아 집 사셨나 보네. 축하드립니다.
월세로 가는 거야? <laughs> 보증을 또 잘못 썼어.
<laughs> 아이 세상에나.
어, 어.
아 그래서 그 얼굴이 많이 안 좋으셨구나.
아, 그래?
아저씨 요즘 많이 피곤하지 않으세요?
어, 피곤해, 피곤해. 그래?
제가 이 침을 좀 놓을 줄 알아요.
아, 그래?
네, 제가 한번 놔드릴 테니까 이거 맞으면은 확 달라집니다.
확 달라져? 아, 그래?
네, 자 보세요.
진짜야?
자 여기 귀 뒤에 혈이 흐르거든요. 자 보세요.
어, 어.
귀 뒤에다가 이렇게 콕 톡 짝 이렇게 찌르. <laughs>
하하하하! 야, 진짜 확 달라졌다! 야, 확 달라졌어!
야, 이, 와, 이 뭐야? 아 이거 빼야겠다.
어.
야, 참, 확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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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!
<laughs>
야, 큰일 날 뻔했어. 어?
야, 이거 안 되는구나.
아, 잠자면 안 돼.
아, 진짜. 그럼 어떡하라고요? 나 진짜 너무 졸리다고요.
그렇게 자고 싶어?
예.
아, 그럼 진작에 그렇게 얘기를 하지.
뭐야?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가서 자.
어, 감사합니다.
버트 편안하게 자면 코 고니까 최대한 불편하게 하고 자.
아, 진짜. 아니 세상에 코 골까봐 그렇게 막 불편하게 하고 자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아, 안 돼, 그러면.
아이고
뭐야, 이거 또.
아이고, 이성동이.
임우일이.
이게 무슨
아이고 임우일이.
아이고, 이성동이.
일이야?
지금 뭐 하는 거야?
아이고 잘나고 이렇게 자야 코를 안 골지.
어?
이게 인간적 도리 아니야?
응당 맞는 말이야. 어, 봤지? 어, 너도 이러고 자라고.
아이 뭘 이러고 자, 사람이 어떻게 이러고
아, 몇 번
아이,
자요?
얘기해.
그만해.
아 진짜 진짜.
아, 이거 몇 번 얘기해.
아 자꾸 치지 말라고요.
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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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 머리야. 머리 아파 죽겠네.
어, 어, 어.
아니 아니 아니야. 머리가 왜 아파? 내가 머리가 얼마나 튼튼한데. 여봐, 나는 머리가 하도 튼튼해서 호두 같은 거 망치로 안 깨.
와 이거 뭐 하시는 거야?
머리로 다 깨먹는다고. 호두를.
어르신.
멜론도 머리로.
어.
우와!
나눠들 먹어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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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론 수박 수박 우와
수박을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형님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 형님 혹시 이것도 할 수 있겠어요?
나눠 나눠 먹어. 이거를 대 대 대 대 대.
오 이걸 양동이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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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동이를.
봐봐. 양동 이런 것쯤이야. 이런 거 쉽지. 자꾸
진짜 왜 이렇게 고집불통이세요?
아, 아, 아 어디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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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려. 아, 저 오늘 여자친구한테 프로포즈 하거든요.
오,
<laughs> 저 올해 안에 결혼하려고요.
아 진짜?
네.
오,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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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혼하면 안 돼.
어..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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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왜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, 결혼은 왜 안 돼요?
너 결혼하면 나 축의금 내야 되잖아. 올해 결혼식이 너무 많았어. 나 돈 없어. 안 돼.
난 돈 있어도 안 가.
아저씨, 안 오셔도 돼요.
안 오셔도 되는 건 난 모르겠고 안 된다고.
몰라, 몰라. 안 된다고.
막상 나 안 가면 너 서운해할 거 아니야. 가야지.
가야지, 가야지. 넌 돼야지.
아니, 하나도 안 서운하다고요.
안 서운한 건 난 모르겠고 안 된다고.
몰라, 몰라, 몰라.
올해는 절대 장가 가면 안 돼.
그렇지, 그렇지. 장가 가면 안 돼. 장가도 가면 안 되고, 이 흉가에 가면 안 되고, 너는 강가에 가면 안 돼.
어? 왜요?
물이 넘친다고.
<laughs> 어이씨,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?
무슨 소린지 난
몰라, 몰라.
아이씨.
모르겠고 안 된다고. 그리고 넌 어차피 결혼 못해. 네가 결혼하잖아. 그러면 인간 승리라고 소문나서 인간극장에서 촬영 나올걸?
촬영 나와, 촬영 나와.
<laughs> 아니 무슨 인간성이라고 소문나서 인간극장에서 촬영을 나온다고요?
그래.
아니 그러면 갑자기 나 결혼식 한다 그러니까 여의도의 한 아파트에 경사가 생겼다. 바로 필근 씨의 결혼 소식이다. 이따위 얼굴로 결혼을 하다니 믿기지 않는다. 본인도 믿기지 않는 눈치다. 아, 너무 좋죠. <laughs> 아 참, 저 주례는 백세 할아버지가 봐주시기로 했거든요. 빨리 내일이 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런데 다음 날 백세 할아버지가 보이지 않는다.
어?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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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어? 따라라라 백세 할아버지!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제이 화 신혼여행을
어, 아, 형님.
너 도라이니?
떠난 도라이.
뭔 소리 하고 있어? 도라이가 무슨 신혼여행을 가? 뭔 소리?
아니 아저씨가 먼저 이상한 소리 했잖아요.
아이 뭔 소리 하고 있어?
그만둘 좀요.
아니 그러면 내가...
내가 몇 번.
내가 이꼴 보려고 오늘 내일 하면서 백세 동안 산 줄 알아?
아 할아버지 가만히 좀 계세요.
아 그러니까 안
아저씨.
아, 그만 좀요.
된다고.
아니 왜 내가
그만 그만둘 좀 하라고.
아 내가 몇 번을 얘기해.
그만둘 좀.
어.
아유, 이제 말리는 것도 아주 그냥 숨차 죽겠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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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안 차. 내가 폐활량이 얼마나 좋은데 그려. 어? 봐봐. 나는 진공청소기도 이길 수 있어.
무슨 소리야 갑자기?
시공청소를 이겨? 뭐 하는 거야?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인공청소기.
그렇죠 이거. 그런 거 충분히. 어.
뭐 하려고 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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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어 충분해. 어?
아, 이걸 어떻게 이게?
이거를.
오,
어.
아이고, 이걸 어떻게 이게?
이거를?
뭐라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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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!
어, 어, 힘, 힘을 내, 힘을 내.
어, 어,
어휴, 어휴.
오, 오,
화이팅! 맞아! 야, 아, 잘 가!
이야, 저 할아버지는 폐가 되게 건강하시다.
형님 폐가 건강하지 않았으면 형님 집이 폐가가 됐을 거야.
야, 그게 무슨 소리예요?
무슨 소린지 난 모르겠고, 아이 결혼하면 안 된다고.
아이, 참.
아이고 임우일이!
아이고 이성동이.
아, 아 우일이, 이 금연하니까 몸이 확 다르지 않아?
어어어. 그러게 자네 따라 금연하니까 이 몸 가벼워진 거 봐.
그렇지.
어, 어.
어허.
끄는 지 한 시간 됐다고. 백 퍼센트 다시 필 거야. 손 떨리는 것 좀 봐.
어, 그건 그렇고 어디가?
아, 프로포즈 하러 가.
어?
내가 돌싱이잖아.
어, 어.
두 번째 결혼인 만큼 프로포즈 확실하게 해서 결혼하려고.
응당 맞는 말이야. 어, 결혼 축하해. 어, 어, 어.
고마워, 고마워. 어?
둘, 셋.
수고.
뭐예요 이게? 아니 왜 저 사람만 되고 난 안 되냐고요?
뭐가? 쟤는 돌싱이라잖아. 그럼 너도 가서 돌싱 돼서 와. 그럼 내가 결혼시켜줄게.
무슨 갑자기 돌식이 돼요?
아, 그럼 안 돼.
아, 그럼 어떡하라고요?
그렇게 결혼하고 싶어?
예.
아, 그럼 진작에 그렇게 얘기를 하지.
뭐야?
오케이 오케이, 가서 결혼해.
어유 감사합니다.
잠깐, 근데 프로포즈는 어떻게 할 거야?
아이, 다 생각해놨죠.
뭐야?
케이크 안에다가 짠, 요 반지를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.
어. 아이, 케이크에 반지 정도 넣어서 되겠어?
아니 그럼 케이크에다 뭘 넣어요?
아이고 임우일이!
아이, 안 돼, 이 정도로.
어이, 어 뭐야 이.
아이고 이성동이 뭐야, 목소리만 들리고 뭐야.
아이고 임우일이!
뭐야 이게?
아이고 이성동이.
이게 뭐야?
아이고 임우일이!
무슨 일이야 이게 또?
아이고 뭐 하는 거야?
프로포즈 해야지.
어?
프로포즈 하려면 케이크에 나 정도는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무슨 소리야?
응당 맞는 말이야. 어?
그럼 그럼.
봤지? 너도 이 안을 들어가.
내가 이 짓을 왜 해요?
아, 들어가라고.
아이, 그만 좀 해, 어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진짜.
그만 쫄지 말라고.
아이고, 안 된다고 그러면.
아이, 몇 번 얘기.
아니.
아유, 아이고, 다리에 힘 풀려 죽겠네.
뭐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다리 튼튼해. 어? 야, 다리가 얼마나 튼튼한데, 어? 나는 이 나이가 됐어도 나 줄넘기도 할 수 있어. 다리가 튼튼하니까 충분히 가능한 거지.
아 이게 줄넘기를.
봐봐.
오, 줄넘기를.
아니 잠시만요 형님.
어?
그냥 하는 거 보면 나를 안고 하는 거 어때 이거?
너를, 널 내가 왜 안 와?
안 하죠?
내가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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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안 하죠?
안 할 수 있어. 어이구야, 이거 살쪘다.
자,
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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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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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이뿐만 아니야.
아이,
나는 이거 사다리 타고 달 수 있어.
어?
오!
사다.
이걸 타고 올라가서 이걸 탄다고.
오!
어? 고. 짜!
아!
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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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!
왜 이렇게
와!